이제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백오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다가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십이 년 동안 이제 혈루증을 앓던 이 여자를 고쳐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면은 하나의 이야기 속에 두 가지 사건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분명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러 가던 예수님은 그 가운데 혈루증을 앓던 여자를 만나게 되고 그 가운데서 그의 믿음을 따라 그의 삶을 구원해 주시는 그 말씀을 볼 수가 있고, 또 그 뒤에 이미 이제 숨이 끊어진 야이로의 딸 가운데도 주님의 은혜로 그를, 그에게 비추어 주사 그 딸 또한 다시 일어나 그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주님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와 혈루증을 앓던 여자, 이 두 사람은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왔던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주님을 향한 믿음 하나만으로 그들은 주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땅에서 돌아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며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오신 것을 굉장히 반겼고 그를 반, 그 가운데에 그를 따르며 계속해서 그 많은 무리를 형성하게 되었어요. 그의 어떠한 면모를 보기 위하여 그에게 따라왔는지는 뭐 각자의 그 목표가 있었겠지만 각자의 목적을 따라 모였겠지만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 모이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 자기 딸이 죽어가고 있으니 집으로 가서 고쳐달라라고 간청을 하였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의 딸을 고치기 위해 야이로의 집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중간에 다른 사건을 만나게 되고 결국에는 그 시간이 지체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그의 집으로 다 가기 전에, 도착하기 전에 결국 그 딸이 숨을 거두게 되고 맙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야이로의 집으로 갔고 그의 딸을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바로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려 그 간청하던 그의 간절한 믿음을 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회당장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교 공동체의 중심인 그 회당과 그의 안에 있는 물품들을 관리하던 사람들로 신약 당시에는 회당 관리자가 총 열 명 정도 있었는데 그중 세 명의 원로 장로들이 회당장 역할을 하면서 나머지 일곱 명의 관리자들을 지도하고 감독했다라고 합니다. 즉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간청하는 야이로가 사실 유대인들의 존경받는 그런 장로격인, 원래 장로격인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회당을 관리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회당의 대표로서 회당을 이끌어가는, 즉 유대 공동체의 중심을 이끌어가던 사람들 중에 하나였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지도하기도 하고 많은 부분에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어떻게 보면 그들의 존경을 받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지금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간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 대수냐, 그런 사람이 한둘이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당시 유대교 입장에서 예수님은 굉장히 꺼림칙한 그런 존재였어요. 물론 아직은 그를 죽이고자라고 다짐하고 막 그렇게 결단하고라고 그렇게 모였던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런저런 시비를 걸기도 하고 논쟁을 벌이기도 했던 것을 이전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들 가운데 지지 않고 그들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전하시며 그들의 잘못된 것을 지적하시기도 하셨고요.
그렇게 굉장히 껄끄러운 관계 속에 있는 두 존재였는데, 두 단체였는데, 그런데 그런 유대교를 대표한다라고 할 수 있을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 말은 곧 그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의 존경도, 그가 갖고 있던 명예도, 그가 가진 모든 것을 포기한다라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모였던, 그 종교 중심을 모였던 자였는데, 그런데 그가 그의 대척점에 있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간 것이기 때문에 그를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 그를 떠날 수 있고 그를 지지하던 것을 거두어 드릴 수 있게 되었기, 거두어 드릴 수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일 우리를 대표하는 어떤 사람이 우리와 대적하는 누군가 앞에 엎드려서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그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간절히 구하는 그 모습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그 광경을 본다면 어떻겠습니까? 엄청난 실망감에 빠지게 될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야이로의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그 앞에 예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간다라는 것은 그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외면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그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갑니다. 오직 하나, 딸을 고쳐주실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다라는 것을 그가 믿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것들 다 내려놓고 다른 것들 다 포기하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그 앞에 엎드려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을 보신 예수님은 그의 딸을 다시 살려주십니다. 그 과정이, 그 여정이 꽤 긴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 가운데 많은 사건들을 만나게 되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의 예수님은 결국에는 그의 딸을 고쳐주셨고, 그렇게, 그렇게 아버지의 간절한 믿음을 통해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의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한편 그 가운데 또 하나의 사건이 나타나게 되죠. 바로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향하던 중에 혈루증을 앓던 여자를 만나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만성자궁출혈로서 한 달에 한 번만 이렇게 피가 흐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렇게 유지되는 그 피가 불규칙하게 나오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에 따른 의식적인 정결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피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부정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피를 접한다라는 것 자체가 부정한데 그것이 어떤 한순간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불규칙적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여자는 항상 항상 그 불규칙적으로 부정한 상태에 놓여 있는 상-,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그가 만지는 것은 모두 부정한 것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와도 함께할 수 없는 괴로움과 외로움 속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가복음의 말씀을 보면은 그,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털어서 어떻게든 그 병을 고치고자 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의사도 찾아보고 저 의사도 찾아가보고 해서 그렇게 여러 가지 방편을 찾아 나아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병을 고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의 여자는 단 하나 마지막 희망을 바라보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가 사는 동네를 지나가신다라는 소식을 듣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여자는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옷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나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옷을 잡았고 그 결과 그는 그 믿음으로 병이 낫게 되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이 여자가 예수님의 옷을 잡은 것은 매우 이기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지금 이 여자는 계속해서 부정한 상태이기 때문이에요. 부정한 사람이기에 그가 만지는 것은 부정한 것이 되고 그가 만지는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 된, 되기 때문이죠. 즉 그렇다는 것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다라는 것은 예수님 또한 부정한 자로 만드는 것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그 무리를 헤쳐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접하는 모든 사람들 또한 부정한 사람들로 만드는 선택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자기 살겠다고 다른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는 일이, 일이 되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는 자신에게 주어진 딱 하나 남은 그 기회를 바라보았습니다. 온전해지고자, 병에서 고침받고자, 이제는 괴로움을 벗어나고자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설령 그것이 무례한 일이 되었을지라도, 그것이 굉장히 이기적인 선택이었을지라도 병이 나을 것이라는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만 된다면은, 그렇게 예수님께 손을 대어서 자신의 병이 낫게 된다면은 이제 자신은 부정한 상태에서 놓일 수 있다라는 그 단 하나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를 괴롭히던 혈루증이 낫게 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 많은 무리들 중에서도 그 믿음을 가지고 자신에게 손을 댄 그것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그 믿음으로 그 능력이 작용하게 되었음을 예수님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무리들 가운데의 능력이 발해진 그것을 본 예수님은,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려 고백하며 자신의 모든 상황을 고백하며 나아갔던 그 여자를 바라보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여자의 행동은 무례하고 지극히 제멋대로 했던 이기적인 행동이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모든 그의 무례한 행동들을 보지 않으시고 그의 믿음만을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비참하고 괴로웠던 그의 인생을 이제 은혜로 구원하시는 그 말씀을 오늘 말씀 통해 보게 된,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하여 구원을 얻게 하는 믿음을 통해 볼 수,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삶이 굉장히 비참하고 그의 삶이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놓여 있었던, 그 어느 것 하나 그 탈출구를 볼 수 없었던 그러한 상황 속에 있었지만, 그러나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갔을 때에 그들, 그들의 삶이 그들의 현재의 그 위치에서, 그 자리에서 구원을 얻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회당장 야이로가 모든 사회적인 시선에 개의치 않고 오직 딸 살려달라는 그 하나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갔을 때에, 그리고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무례하고 심지어 자신의 생명조차 위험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오직 그 옷에 손만 대기만 한다면 나을 수 있을 것이라는 그 신념 하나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들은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두 사람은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살았던 인생은 전혀 다른 인생이었어요. 전혀 다른 삶을 살아왔고 다른 대우를 받아왔고 그렇게 다른 인생의 결말 속에서 그 과정을 나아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에게 단 한 가지 다르지 않고 공평하게 있었던 것은 바로 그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서로 다른 삶을 살아왔던 다른, 그 다른 인생을 살아왔던 그들 두 사람이다라고 할지라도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들에게 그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만이다라고 하는 그 결론으로 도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을 통해서 말입니다. 주님 앞에서는 회당장이나 부정한 사람이나 모두 동일합니다. 모두에게 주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이죠. 회당장이든 아니면 그런 부정한 삶을 살아가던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던 사람이든 아니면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이다라고 할지라도 주님 앞에는 모두가 동일한 존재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은혜가 더욱 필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구하는 이들의 믿음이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고 바라본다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든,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든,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든지 그것과 관계없이 오직 주님만을 내 인생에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엎드림의 고백 속에 나의 약함, 나의 피조물됨을 인정하고 또한 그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님의 크심을, 주님의 높으심을, 주님의 완전하심을 인정하는 그 고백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필요하심, 내 인생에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그 모든 것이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것이에요. 나는 할 수 없으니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할 수 없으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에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의 모든 믿음의 고백 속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약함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인생 속에 주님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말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이 필요합니다. 완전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연약한 내 인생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고백하며 나아가야 하는 그런 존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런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것과 같이 또 그 앞에 혈루증을 앓던 그 여자를 구원하시며 그의, 그의 모든 병을 고쳐주신 것과 같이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며 그 믿음을 통하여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에 나왔던 이 두 사람과 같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 살아왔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든지 그것과 관계없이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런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다 들으시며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에요. 우리 주님이 필요한 우리의 인생 속에서 날마다 크신 은혜로 채우시며 우리의 모든 부족한 부분들, 우리의 결핍된 부분들을 주의 은혜로 충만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며 은혜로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회당장 야이로와 또 혈루증을 앓던 여자의 믿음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주님, 이들은 서로 다른 인생을 살아왔고 서로 다른 삶을 살아왔고 서로 다른 대우를 받으며 서로 다른 결말을 향해 나아가던 사람들이었지만, 그러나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었으니 바로 주님이 필요하다라는 것, 주님이 필요한 인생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들은 그 필요함을 깨닫고 그의 결핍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온전히 믿음으로 주 앞에 엎드려 나아갔을 때에 주님께서 그들을 살피시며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며 그들을 그의 믿음을 통하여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 인도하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삶에도 여전히 주님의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완전하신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능력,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날마다 주 앞에 엎드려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인생 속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그것들을 주님께서 행하실 것을 미-, 알고 그것을 믿음으로 날마다 엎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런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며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며 그 가운데에 우리를 그 모든 해답으로 인도하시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사오니 그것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바라보며 날마다 믿음으로 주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속에서 온전히 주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결핍 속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완전하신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이 모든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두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함께 중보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 이웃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또 내가 사랑하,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들을 위해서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하시고, 또 특별히 이제 이번 주말 일요 시작될 아동부 성경 통, 성경 통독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 아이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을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튀르키예와 시리아 가운데 있었던 그 지진 피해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돌봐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 모든 문제들이, 그 모든 어려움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속히 풀려날 수 있도록, 해결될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모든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우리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주님의 자리로